자, 중단원 평가 문제입니다. 자, 7번이고요. 자, 1, 2, 3, 4, 5, 6번을 땡긴 이유는 앞에서 풀었던 문제하고 유사하기 때문에 땡겼습니다. 여러분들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정답이 틀린 게 꽤 많으니까 만약에 정답이 틀렸거나 뭐 이상하게 발견이 되면 커뮤니티의 심화수학에다가 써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 뭐 댓글창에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쌤이 설명하는 것 중에도 아마 틀린 게 분명히 있을 거야. 알겠죠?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잘 듣고 지적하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7번 문제 갈게 얘들아. 자, 7번. 근이 없도록 하는 AB의 조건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딱 보니까 x분의 a 더하기 x-1분의 b 더하기 x x-1분의 2가 1이다 이랬을 때 뭐 분수방정식이네요. 그죠? 자, 일단 무연근 x가 뭐가 되면 안 돼? 0하고 1이 되면 안 되죠. 그죠? 이런 다음에 양변에 x, x-1 곱해주면 되겠다 얘들아. 맞니? 자, 양변에 곱해주면 a의 x-1 플러스 b의 x 나오고 플러스 2 나오고 여기에 x, x-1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맞습니까? 그죠? 자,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주면 여기서 x의 제곱 나오고요. 그죠? 플러스, 자, x로 묶어주면 여기서 마이너스 1 나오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a가 나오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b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a가 넘어왔으니까 플러스 a 나오고요. 2 넘어왔으니까 마이너스 2 나오고, 뭐 는 0. 얘들아 맞냐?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얘가 근이 없어야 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얘의 근이 기본적으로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두 개 아니면 한 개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 두 개 아니면 한 개가 각각 뭐가 되면 되겠어? 무연근이 되면 되겠지. 얘들아 맞냐? 그럼 첫 번째 1번. 자, 근이 하나 나오는 경우 무슨 얘기야? 얘가 지금 중근 갖는다는 거지. 그지? 그럼 얘가 중근을 뭘로? 0으로, x 0으로 만약에 중근을 갖는 경우. 그 다음 두 번째는 x 얼마로? 1로 중근을 갖는 경우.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의 근이 두 개가 나오는데 두 개가 각각 뭐 0과 1이 나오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로 갈라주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x0으로 중근 가지려면 요 식이 뭐가 되면 돼? x의 제곱이 되면 되죠. 그럼 결과적으로 요 식과 요 식, 아니 왜 그래? 요 식과 요 식을 우리가 지금 계수 비교해주면 되잖아. 얘들아 맞지? 그럼 결과적으로 얘 a 플러스 b 플러스 1, 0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상수항 a 마이너스 2가 0이니까 a가 2가 나오겠다. 그죠? 그럼 이 싹 대입하면 결과적으로 b는 얼마 나오겠니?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x1로 중근 가지려면 요 식이 뭐가 되면 돼? x-1 제곱은 0 나오면 되잖아. 그죠? 전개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 똑같이 두 개 뭐 해주면 된다? 계수 비교해주면 된다. 그죠? 그럼 계수 비교해주면 a 플러스 b 플러스 1이 2가 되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상수항 a 마이너스 2가 얼마가 되면 되니? 1이 되면 되겠다. 그죠? 그럼 여기서 a의 값이 얼마 나오고? 3 나오고요. 그죠? A의 값이 3 나오고 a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얘가 4 나오니까 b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2 나오겠네. 이렇게 나오겠다. 그죠? 마지막으로 0과 1 가지려면 요 식이 뭐가 되면 돼? x, x-1, 0 얘가 되면 되겠다. 그죠? 그럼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는 0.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1이 1 되면 되고요. a가 마찬가지로 얼마? 2가 되면 되겠다. 2 집어넣으면 b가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겠네요. 결과적으로 요 분수방정식이 근이 없도록 하는 AB의 순서상 AB의 조건은 몇 가지가 있다? 세 가지가 있다. 오케이? 얘들아 괜찮니? 자, 10-1번입니다. 자, 무리방정식 루트 a 플러스 1x 플러스 a 플러스 2가 x, 요 무리방정식이 해를 갖기 위한 a의 최소값을 구하는 게 문제네요. 그죠? 자, 일단 우리 체크하자. 자, 얘가 해를 가지려면 무연근이 아닌 해가 있어야 돼. 그죠? 그렇다라고 치면 얘를 양변에 제곱해서 나온 해를 여기에 집어넣었을 때 무연근이 안 되려면 아하, a 플러스 1 x 플러스 a 플러스 2도 뭐 이상이 되면 되고 0 이상이 되면 되고 그리고 동시에 x도 뭐 이상이 되면 되겠구나. 0 이상이 되면 되겠구나. 그러면 그렇게 나오게 하는 부등식을 두 개를 동시에 만족을 하는 a의 최소값, a의 범위가 나오는 문제겠네. 아, 대충 감 잡았어. 오케이? 자, 일단 그럼 첫 번째. 자, 해보자. 자, 1번. 자, 일단 얘를 양변을 제곱해야겠죠. 그죠? 자, 양변을 제곱해주면 어떻게 나옵니까? A 플러스 1, x 플러스 a 플러스 2는 얼마? X의 제곱 나오네요. 그죠? 어허이, 딱 봐도 얘가 지금 뭐가 되니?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1 x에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2는 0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해서 얘가 나오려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에다가 1 어떠냐? 그러면 두 개를 곱해주면 요거 나오고 두 개 더해주면 요거 나오지 않니? 아하, 그러므로 x의 근이 지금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하나는 a 플러스 2라는 근이 나오거나 또는 x가 얼마 나오면 된다? 마이너스 1 나오면 된다. 자, 근데 이 상태에서 아까도 했지만 우리가 구한 근이 지금 이렇게 두 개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 두 개 있잖아. 그럼 얘의 근에 대해서 얘가 무연근이 안 나오려면 루트 안에 있는 a 플러스 1 x 플러스 a 플러스 2 얘가 뭐 이상이 돼야 되고 0 이상이 돼야 되고 and 그리고 동시에 우변인 x도 뭐 이상이 돼야 돼? 0 이상이 돼야 돼. 이거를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양쪽의 부호가 서로 같으면서 뭐가 됩니까? 무연근이 아닌 근이 되죠. 그죠? 근데 딱 봐도 지금 x가 지금 얼마래? 마이너스 1이래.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얘는 저 무리방정식의 근이 될 수 없다. 얘가 바로 무연근이다. 오케이? 그러면 얘가 해를 가지려면 그 해가 지금 뭐가 돼야 돼? a 플러스 2가 요 무리방정식의 해가 돼야겠죠. 맞습니까? 두 번째, 아이고, 이거 검은색으로 가자. 그럼 두 번째 얘들아 다 있어. 자, 그럼 우리는 뭐만 체크하면 되냐면 x a 플러스 2가 요 얘가 뭐가 되면 되냐면 근이 되면 돼. 근데 얘가 무연근이 아니려면 얘를 여기 여기 집어넣었을 때 두 개가 동시에 만족하면 되잖아. 무슨 얘기냐면 요 식에 요 빨간색의 식에 x에다가 얼마를 a 플러스 2를 대입했을 때 둘 다 요 두 개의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면 되잖아. 그죠? 그러면 집어넣어주면 결과적으로 x에다가 a 플러스 2 집어넣으면 a 플러스 1, a 플러스 2 플러스 a 플러스 2 얘가 0 이상이 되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a 플러스 2가 얼마 이상? 0 이상이 나오는, 즉 a에 관한 연립부등식을 풀라는 문제로 바뀌었네. 그럼 여기서 a의 범위가 나오면서 뭐를 구할 수 있다? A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다. 감 잡았지? 그지? 자, 요거 딱 보니까 지금 뭐가 공통인수야? A 플러스 2가 공통인수잖아. 그죠? 그러면 a 플러스 2 앞으로 빼주면 a 플러스 1 플러스 1 나오니까 여기 또 a 플러스 2가 나오잖아? 이렇게 나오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뭐가 되냐? A 플러스 2의 제곱이 0 이상 나오면 되네. 근데 a 플러스 2의 제곱은 당연히 0 이상이잖아. 실수의 제곱이니까.
왜냐면 지금 a가 실수 a라고 나왔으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나오는 a의 범위는 없다. 그럼 결과적으로 나오는 a의 범위는 아, 여기에서만 나오는구나. 얘들아 맞죠? 그러므로 a 얼마 이상이다? 마이너스 2 이상이다. 그러므로 a의 최소값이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2가 나온다. 오케이? 자, 10-2번입니다. 루트 절대값 x 플러스 1은 ax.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딱 봐도 얘를 무리방정식의 문제로 풀지 말고 각각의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프의 교점이 몇 개 나오도록, 3개 나오도록 a의 범위를 잡아주라는 문제네. 얘들아 맞죠? 근데 y는 ax의 그래프는 금방 그리잖아. 어디 지나가면서? 원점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얼마? A인 직선. 오케이? 그럼 우리는 첫 번째, 자, 뭐의 그래프를 그리자? Y는 루트 절대값 x 플러스 1 얘의 그래프를 먼저 그리자. 자, 이거의 그래프. 자, 얘의 그래프. 자, 얘의 그래프는 이미 여러분이 알겠지만, 자, y는 루트 절대값 x의 그래프를 x 대신에 x 플러스 1 대입했다. X축에 대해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뭐를 시켜주면 된다? 평행이동을 시켜주면 된다. 오케이? 그 다음에 x의 절대값이 있으면 절대값 벗겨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좌우 대칭 y축에 대해서. 얘들아 맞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자, 루트 x의 그래프를 그리면 요거 아니야. 근데 얘를 y축에 대해서 좌우로 대칭 이동 시키니까 그래프를 대강 그려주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온다는 거네. 오케이? 그럼 얘의 그래프는 결과적으로 얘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시키니까 요 점이 원점이 아니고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1,0 나온다. 그런 다음에 x에다가 0 넣어주면 지금 y가 1 나오죠. 이 얘기는 y 절편이 얼마가 나온다? 1이 나온다. 그죠? 그러면서 그래프를 대강 그려주면 이런 식으로 가고 뭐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그죠? 좌우 대칭이 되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겠네요. 얘가 y는 루트 절대값 x 플러스 1 이거의 그래프다. 그죠? 그럼 우리는 얘의 그래프하고 뭐의 그래프? 빨간색으로 갈까요? Y는 ax라는 직선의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이 몇 개 나오게? 3개 나오게 만들어주면 되잖아. 어떻게 해주면 될까? 3개 나오려면 a가 양수가 나오면 직선이 이런 식으로 가니까 교점이 한 개밖에 안 나오니까 a는 양수가 아니야. 그럼 기본적으로 a가 음수가 돼야 돼. 그럼 a가 음수가 되면 한 개, 한 개, 한 개, 접할 때 두 개. 그리고 요거보다 기울기가 조금 더 커지면, 즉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 세 개 나오네. 얘들아 맞냐?
그럼 결과적으로 접했을 때, 이렇게, 그죠? 자, y는 ax라는 직선하고 얘가 접했을 때 a의 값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직선이 이거보다 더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지, 그지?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기울기가 커진다는 거잖아. 그럼 접했을 때 a의 값을 구한 다음에 그거보다 크면 되겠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가면서 교점이 한 개, 두 개 이쪽에서 세 개 나올 거 아니야. 얘들아, 맞죠? 자, 이제 그러면 두 번째. 자, 우리는 접할 때, 접했을 때 a 값을 구하자. 근데 뭐랑 접하냐면 요 ax라는 직선하고 요 그래프랑 지금 접하는 거잖아. 근데 요 그래프를 잘 보니까 얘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1 이하가 돼야 되죠. 오케이? 그러면 절대값을 벗겨서 이쪽에 있는 요 무리함수의 식을 내가 정확히 잡아주면 얘는 뭐가 되냐면 y는 루트 정의역이 지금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 나오면 되니? 얘들아, 맞냐? 그럼 결과적으로 얘의 정의역은 요만큼이 요만큼이 0 이상 되면 되니까 정의역 x가 마이너스 1 이하가 나오니까 이쪽 가는 거 맞잖아. 그런 다음에 루트 앞에가 플러스가 되니까 치역은 양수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무리함수가. 얘들아, 기억나지, 그지? 그럼 결과적으로 뭐랑 뭐랑 접하는 거냐면 y는 마이너스가 들어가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하고 y는 ax가 접했을 때 a 값 구해주면 되겠다. 오케이? 자, 그럼 양변 같다라고 놓고 그럼 ax는 루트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그 다음 양변 제곱 시켜주면 a의 제곱 x의 제곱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쫙 넘어오니까 결과적으로 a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다. 오케이? 접한다. 그러므로 얘의 판별식 d가 뭐가 되면 돼? 0이 되면 되죠. 그죠? D가 뭔데? b의 제곱 1 마이너스 4ac 4a의 제곱. 맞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가 0인 거니까 그러므로 a의 값, a의 제곱이 4분의 1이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맞아? 그런데 얘의 기울기가 지금 음수란 말이야. 그러므로 접했을 때 a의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란 말이지. 그럼 결과적으로 기울기가 접했을 때보다 반시계 방향으로 가려면 a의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큰 거잖아. 얘들아, 맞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a의 범위는 뭐보다 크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음수가 돼야 되니까 뭐보다 작다? 0보다 작아야 한다. 오케이?
자, 12번이다 얘들아. 12번. 루트 x-a가 x-b 이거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a, b라는 점이 움직이는 영역을 잡은 다음에 그 영역 안에서 a제곱 더하기 b-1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네. 이거 뭐의 문제야? 부등식의 영역의 문제잖아. 이거 어떻게 했지? A제곱 더하기 b-1제곱, 만약에 a와 b를 미지수라고 생각하면, 변수라고 생각하면 이거를 r제곱이라고 두면 얘는 결과적으로 원의 방정식이 되겠죠. 그럼 결과적으로 원의 방정식의 뭐에 반지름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아하, a, b의 영역을 잡아주면 되겠구나. 이 얘기는 결과적으로 a하고 b가 들어가는 뭘 잡아주면 돼? 부등식을 잡아주면 되잖아. 그럼 그 부등식이 나타내는 영역을 표시해서 그 영역 안에 원의 교점이 생기도록 r제곱의 최소값 잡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기억했지? 그죠? 아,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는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게 하는 뭐만, a와 b의 부등식만 잡아주면 게임 끝나는 문제구나. 그러면 부등식의 영역의 문제로 치환이 되는구나. 이해했지 이제? 그죠? 자, 이제 그러면 자, 첫 번째. 자, 마찬가지야. 자, 얘 그러니까 루트 x 마이너스 a가 x 마이너스 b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이 얘기는 마찬가지죠. 자, y는 루트 x 마이너스 a하고, 그죠? Y는 x 마이너스 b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이 몇 개 나오도록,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도록 a와 b에 관한 부등식 잡아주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자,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립시다. 자, 루트 x-a는 만약에 얘가 a라고 치면 얘 정의역은 x-a가 0 이상, 즉 x가 a 이상, 요거의 오른쪽이면서 부호가 플러스 y가 플러스니까 얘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네요. 그죠? 자, 얘가 y는 루트 x-a의 그래프이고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직선을 빨간색으로 그릴까요? 자, 직선은 y는 x-b니까 기울기가 지금 1로 고정이야. 45도 방향으로 올라가야 돼. 오케이? 그러면서 y절편이 지금 얘가 지금 뭐가 되면 된다? 마이너스 b가 되면 되죠. 그죠? 그럼 x의 절편은 x-b가 0 되면 되니까 얘가 뭐가 되면 되니? B가 되면 되네. 얘들아 맞냐? 그럼 결과적으로 얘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게 하려면 접했을 때보다 얘가 더 안쪽으로 들어가 주면 되잖아. 얘들아 맞니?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어떻게 되면 되냐면 요 직선이 y는 x-b가 요 a, 0이라는 점을 지나갈 때, 요 점을 지나갈 때보다 위쪽으로 가주면 되죠. 무슨 얘기냐면 결과적으로 접했을 때보다 요 직선이 오른쪽으로 가면 되고 a, 0을 지나갈 때보다 그래프가, 직선의 그래프가 왼쪽으로 가주면 되겠다. 얘들아, 맞죠? 그죠? 자, 그런데 요 직선의 그래프가 a, 0을 지나갈 때보다 왼쪽으로 가는 얘의 범위는 상당히 잡기가 좋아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얘가 지금 b잖아. 무슨 얘기냐면 b가 a가 되면 요 직선이 지금 얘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요 직선이 지금 이쪽으로 간다라는 거는 요 b의 값이 지금 뭐보다 작으면 돼? A보다 작으면 되지. 맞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 직선보다 요 직선이 왼쪽으로 가게 하는 a와 b에 관한 부등식은 b가 얼마 이하가 되면 돼? A 이하만 되면 되는 거야. 이건 쉬워. 그럼 우린 결과적으로 뭐만, 요것만 지금 잡아주면 되는 거야. 무슨 얘기야? 접했을 때보다 직선이 오른쪽으로 가야 한다라는 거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자, 얘를 1번이라고 두자. 자, 그럼 우린 지금 1번의 조건을 잡는 거야. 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얘를 방정식으로 놨을 때 루트 x-a가 x-b가 될 거 아니야. 그죠? 양변 제곱했어. 그럼 어떻게 돼? X-b의 제곱이 x-a가 될 거 아니야. 그죠? 정리해주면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여기서 마이너스 2bx니까 마이너스 2b 나옵니까? 여기서 넘어왔으니까 마이너스 1 나오니? 그 다음 상수항은 여기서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 넘어왔으니까 플러스 a는 0 나오겠네요. 맞습니까? 그러면 접했을 때는 지금 요거의 근이 하나니까 얘가 중근이라는 거잖아. 그죠? 자, 접했을 때보다 직선이 오른쪽으로 간다라는 건 근이 몇 개? 두 개 나온다. 이 얘기는 얘가 서로 다른 두 근 나온다는 거네. 맞죠? 즉 1번 같이 직선이 접했을 때보다 오른쪽으로 가야 한다라는 건 얘 판별식 D가 뭐보다 크면 돼? 0보다 크면 돼. 요게 1번이 나오도록 하는 조건인 거야. 괜찮아? 자, 그럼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꿔줘. 2b 플러스 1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1c b의 제곱 플러스 a, 얘가 뭐보다 크면 되냐? 0보다 크면 된다. 맞습니까?
자, 해주면 여기서 4b제곱, 여기서 4b제곱 날라가네요. 그죠? 여기서 4b 나오고 플러스 1. 그죠? 상수항까지. 여기서 마이너스 4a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네. 얘들아, 맞냐? 그럼 결과적으로 자, 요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게 하는, 그렇게 나오게 하는 a와 b의 부등식, 즉 a, b의 영역은 요거 4b 플러스 1 마이너스 4a가 뭐보다 크고 0보다 크고 요거 b가 얼마 이하가 되면 된다? A 이하가 되면 된다. 맞습니까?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a, b라는 점이 움직이는 뭐가 된다? 지금 영역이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럼 요 영역 안에서 뭐의 최소값? A의 제곱 플러스 b-1 제곱의 최소값을 잡아주라는 문제네. 그죠? 어떻게 주면 된다? 얘를 r제곱으로 가고 이 원의 그래프가 요 영역 안에 있도록 r의 최소값을 잡아주면 되겠죠. 괜찮습니까? 자, 이제 가자. 자, 근데 A하고 B로 쓰니까 헷갈리잖아. 그죠? 그럼 요 A, B를 XY로 바꾸자. A 자리에 X를 집어넣고 B 자리에 Y를 집어넣을까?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 자, 부등식의 영역은 B에 지금 Y 집어넣었어. 4y 플러스 1 마이너스 4x가 0보다 크다. 그러면서 y가 x 이하다. 요거인 상태에서 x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 제곱은 r제곱. 그죠? 이거의 최소값 구하는 게 문제네요. 그죠? 해주자. 자, 그러면 얘가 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자, x 마이너스 4x 이쪽으로 넘기고 1 마이너스 4x 이쪽으로 넘기고 4까지 넘기면 y는 어떻게 나오니? x 마이너스 4분의 1 이거 나오니? 그 다음에 y가 얼마 이하? X 이하가 나오네. 그죠? 자, 그럼 얘 요거의 영역을 표시해 주면, 자, 봅시다. Y는 x-4분의 1 그래프는 어떻게 됩니까? 파란색으로 갈까요? 파란색으로 가주면 기울기가 1이니까 이런 식으로 갈 테고, 그죠? 이런 식으로 갈 테고, 마이너스 4분의 1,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 얘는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나옵니까? 그럼 얘가 y는 x 마이너스 4분의 1 직선이다. 그 다음 y는 x 이하니까 y는 x라는 직선을 그려주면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럼 y는 x 이하니까 요거 밑으로 가면서 y가 이거보다 크니까 이거보다 큰 거야. 그죠? 그러면 자, 얘는 지금 등호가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실선이 맞고, 그죠? 여기에는 지금 등호가 없으니까 요거는 지금 뭐가 되는 거니? 점선이 되는 거야. 얘들아, 맞죠? 그죠? 그러면서 요 사이의 영역이라는 거지. 요게 지금 A, B가 움직이는 점의 부등식의 영역이지. 그죠? 그런 상태에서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제곱은 r제곱이니까 얘의 중심이 어디가 되는 거야? 0,1 되는 거죠. 그죠? 그럼 0,1을 대강 표시해주면 여기가 만약에 1이라고 치면 얘가 지금 중심인 거죠. 그죠? 이런 상태에서 r제곱의 최소값이야. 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 원이 이 영역에 들어가면서 반지름 r의 제곱의 최소값이 나오려면 원이 요 직선에 지금 뭐 해주면 되니? 이런 식으로 접해주면 되지. 얘들아, 맞냐? 그럼 접했을 때에 나오는 얘가 지금 여기가 지금 반지름 r일 거 아니야. 그럼 요거의 제곱이 최소값이겠네. 그러지? 그러면 요거가 접하게 되면 이거 어떻게 되니? 얘가 직각이 되면서 직각 삼각형 1대 1대 루트 2 나오나? 근데 지금 얘의 거리가 지금 1이잖아. 이 얘기는 1대 1대 루트 2니까 r이 지금 얼마라는 거야? 루트 2분의 1이라는 거네. 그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건 r이 아니고 r제곱이네. 그럼 루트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얼마다? 2분의 1이다. 맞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최소값이 얼마가 나온다? 2분의 1이 나온다. 얘들아, 괜찮니? 자, 14번입니다. 자, 여기서 AD의 길이 구하는 게 문제다. 그죠? 사실 이거 뭐 중학교 문제인데 그래도 그림이 나왔으니까. 자, 문제 조건이 지금 얘가 등변 사다리꼴이란 거 나왔고, 그죠? 그 다음에 둘레 길이가 20이라는 거 나왔지, 그지? 그럼 당연히 AD의 길이 구하려면 뭐 여러분도 알겠지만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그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럼 만약에 얘의 길이를 만약에 x라고 둔다라고 치면 AD는 x의 2배, 2x 해주면 되겠다. 얘가 4, 4, 반지름 요거 4. 얘들아, 맞냐? 그럼 얘의 길이는 뭐가 되니? 루트 16-x의 제곱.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 이렇게 잡아주면 되나? 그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얘를 직각 삼각형 잡아주는 문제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x, 여기가 x, 여기가 4니까 요거는 4-x. 그죠? 그러면 지금 얘 거리가 이건 거고, 그럼 우리는 요것만 x로 표시해주면 되는데, 둘레 길이가 20이라는 거 쓰면 되겠다. 그죠? 그럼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10이잖아. 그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10이 되려면은 얘의 길이는 10에다가 4 빼주고 x 빼주면 되겠네. 얘들아, 맞니? 그럼 결과적으로 요 삼각형을 내가 여기다가 표시해주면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4-x가 나오고, 그죠? 얘의 거리는 루트 16-x의 제곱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얘의 거리는 10에서 4 빼주고 x 빼주니까 6-x 나오나? 그죠? 요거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뭐 x의 값 구해주는, 그죠? 뭐 그냥 우리 중학교 때 많이 했던 문제인데 한번 해봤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쫙 가면 x가 얼마 나오니? 2가 나오면서 결과적으로 AD의 길이가 얼마가 나온다? 4가 나온다. 오케이?